트럼프 연방정부 전체에서 모든 마르크스주의적 다양성, 형평성 및 포용 정책을 즉시 종식시킬 것이다 선언함과 동시에 미 정부의 전략적 자산으로 리플을 채택했습니다.
Country is absolutely terrible. We'll end the left campaign of racial discrimination and restore equality to our land and all over our land. And you see that happening so much with the vote and the kind of vote we got.
그 결정적인 이유는 리플 스테이블 코인에 있습니다.
Nobody ever expected anything like that. And I'll end all of the Marxists.
자, 최근에 떠오르는 호재 리플 뭐가 있어요, 여러분? 바로 스테이블 코인 RLUSD의 공식 출시와 금융당국으로부터의 승인이 떨어졌습니다. 자, 이게 리플의 최근에 떠오르는 호재로 작용되고 있는데 일주일 전부터 상장되어 있는 곳이 있고 코인베이스까지 상장을 했는데 아직 거래는 안 되고 있어요. 이 스테이블 코인이 왜 호재로 작용이 됐냐? 자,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전략적 자산으로 암호화폐를 채택했죠. 그러면은 이 스테이블 코인을 달러랑 연동을 시켜서 미 국채 투자까지 가능해지게 하는데, 이 리플로 미 국채 투자가 가능해진다는 것 자체가 이 리플에 대한 엄청난 호재로 작용될 수 있다. 자, 근데 리플이 4,000원까지 오른 이유가 뭘까? 자, 2021년도 2,000원을 지난 3년 동안 짓눌려 있었는데 최근에 4,000원까지 올라가면서 여기까지 올려준 핵심 요인이 뭘까? 여러분 생각해 보셨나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이 리플에 대한 소송 리스크 해소, 이거 one tool이에요, 여러분. 리플 가격 3년 동안 짓눌리고 이제 상승 못하게 막고 있던 이 소송 리스크가 암호화폐 관련법 규제가 완화되고 암호화폐 자체를 상품으로 규정하자는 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미 증권거래위원회랑 리플이 서로 이 XRP가 증권이다 아니다 이 치고받고 있던 모든 게 무의미해졌죠. 자, 그와 동시에 트럼프 임기 시작일 언제부터예요? 25년 1월 20일부터 임기 시작입니다. 지금 당선됐다고 해서 지금부터 트럼프가 대통령 행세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임기 시작일이 1월 20일부터입니다. 자, 그런데 트럼프가 임기 시작하는 동시에 증권거래위원회 의장 게리 겐슬러가 해고당합니다. 이거예요. SEC 내년 1월 게리 겐슬러 퇴임과 동시 리플의 소송 취하. 자, 트럼프가 암호화폐적으로 공약 건 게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트럼프 취임할 때 미 증권거래위원회 의장 바로 이 게리 겐슬러를 퇴임하겠다고 해고시키겠다고 했는데 트럼프 임기 시작일 1월 20일에 바로 이 게리 겐슬러 퇴임하고 그 동시에 리플 소송 취하가 될 것이다. 자, 그러니까 리플은 이 소송 리스크가 완전히 제로가 돼버렸다.
그 상태에서 이 리플이 제도권 편입 키워드까지 나오니까 리플 혼자 지금 미친 상승한 거지. 리플이 상승하게 된 원인이 그 소송 리스크가 제로가 됐는데, 사실상 처음부터 따져보면은 리플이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 트럼프 때문이다. 이 트럼프가 SEC 의장 게리 겐슬러를 해고하면서 리플을 견제하고 소송하고 앞길을 막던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사라지게 됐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트럼프 행정부 crypto czar 후보로 부상했는데, 자, 이 리플의 CEO가 트럼프 행정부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리플의 발행업체 리플랩스가 이번 미 대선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원한 가장 큰 후원자 중에 한 명. 자, 첫 번째 일론 머스크, 두 번째 바로 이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인데, 이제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는 트럼프의 사람이 되었고, 이 crypto czar가 뭐하는 역할이냐? 암호화폐 정책을 총괄하는 고위직이다. 암호화폐 총괄직을 맡게 되고 많은 전문가들과 함께 이 리플의 가격 1차 목표가가 바로 10달러라고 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선 5달러 먼저 돌파해야 됩니다. 자, 5달러 돌파하게 되면은 리플의 신고점 갱신하는 거고, 이제 더 이상 전고점이 없어졌기 때문에 계속 계속 신고점을 달성할 것이고 5달러는 무리 없이 달성할 것이다 라는 많은 전문가들과 저의 의견입니다. 그리고 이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 RLUSD 발행하면서 리플은 상당한 매출을 벌어들이는 동시에 리플 기반 생태계 확장까지 달성하면서 리플의 가치 상승 동력으로 만들 것으로 많은 사람들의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 스테이블 코인 대장 뭐예요, 여러분? 바로 USDT 테더. 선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전부 다 알 것이고, 암호화폐 하시는 분들도 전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현재 업비트에도 이 테더가 상장이 되어 있는데, 이 발행된 테더가 스테이블 코인 관련 사업을 통해 지난해 62억 달러에 달하는 순이익을 달성했어요. 자, 이 수치가 어느 정도냐? 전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 이 블랙록이 움직이는 자산이 1경 5천억 원이 넘거든요. 그런데 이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지난 동기간에 55억 달러의 순수익을 달성했는데 테더가 그것을 뛰어넘었습니다. 자, 그만큼 이 스테이블 코인이 엄청나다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 단 하루 만에 222% 폭등하며 신고점을 갱신한 이 메이저 알트코인 트론이 있는데, 트론이 3분기에 2천억 원의 매출을 달성했거든요. 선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잘 알 테지만 이 트론은 선물 시장에는 없어서는 안 될 코인입니다. 매번 USDT를 추가 발행하고 트론 네트워크를 이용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주요 요인으로 꼽히고 있는데, 트론의 3분기 매출이 2천억 원인데 이 테더 USDT 추가 발행과 그 받아먹는 수수료로 인해 약 600억 원의 매출을 달성했는데 트론의 3분기 매출 2천억 원 중에 약 3분의 1 정도가 이 트론 테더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서 수익을 창출해냈다 이겁니다. 그만큼 이 스테이블 코인이 정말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고, 여기서 이 트론을 굉장히 집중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트론과 비트토렌트의 CEO 저스틴 선 때문에 제가 이걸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 저스틴 선의 지갑에는 약 3조 원에 달하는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저스틴 선도 암호화폐 업계에서 굉장히 영향력 있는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저스틴 선이 공식 트위터에서 이 RLUSD를 직접 언급했습니다. RLUSD on 트론이라고. 트론에 RLUSD가 있나요? 라고 언급하면서 트론 네트워크를 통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RLUSD를 발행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만약에 리플이 이 트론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되고 그 수수료를 창출해낼 수 있다면은 정말 엄청난 수익을 거둬들이는데 한몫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리플의 CEO의 행보가 정말 대단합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정보 정말 코딱지만큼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여러분이 조금만 더 관심 갖고 찾아보신다면 충분히 알아볼 수 있는 기사들과 이런 트위터 정보들이고, 하지만 여러분이 관심 있어 하는 코인에 대해서 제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정보방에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개시켜드릴게요. 저는 현재 1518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텔레그램 정보방을 5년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1600명까지만 선착순으로 받을 거고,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10,000명, 10만 명 이상 있는 정보방이나 소통방에 들어가 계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제가 여기서 질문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그런 소통방에서 여러분이 궁금한 게 생겼을 때 질문 10개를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5개 정도는 돌아오던가요? 제 생각이지만 2개에서 3개 돌아오면은 답변이 잘 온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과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는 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이 질문 10개를 했을 때 9개는 답변할 수 있게끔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소통방이고 정보방이죠. 그렇지 않나요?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유료 리딩방, 금전 요구, 투자 요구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뢰로 이루어진 이 정보방에서 정확히 1600명까지만 선착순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뉴스, 글로벌 이슈, 코인 투자 관련 주요 일정 가장 빠르게 정보 접하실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8-1845 번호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은 텔레그램 방 조건 없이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운영하는 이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만큼 자신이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들어오셨다가 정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다? 그럼 그때 그냥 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 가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시청하고 들어오신 분들 중에 10명이 들어왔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정말로 한 명이 나갈까 말까 합니다. 그만큼 제가 드리는 정보가 빠르고 잘못된 정보는 여러분에게 제공해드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들어오는 거 쉽잖아요. 제가 무슨 얘기를 떠드나 어떤 정보를 주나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그 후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정말 간절하고 열정 있는 분들 잠시 영상 멈춰 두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8-1845 번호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